다시 찬바람이 불어들며 날씨가 급격히 추워졌습니다. 강한 한기가 몰려오면서 다시 일부 지역으로 한파특보가 발효됐는데요. 내일도 수원의 아침 기온이 영하 팔 도, 한낮 최고 기온이 일 도 안팎에 머물며 강추위가 예상됩니다. 옷차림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날은 추워지지만 대기 확산이 원활해지면서 내일은 공기질이 청정하겠습니다. 하늘엔 구름만 조금 지나겠는데요. 내일 경기 남부 지역의 한낮 최고 기온은 용인이 영 도, 그 밖의 지역은 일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 이번 추위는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일요일부터는 다시 기온이 점차 오르면서 추위가 누그러들 전망입니다. 점점 추워지는 겨울철 혹한의 날씨에서 체온 유지를 위해 두꺼운 옷만 입는다고 추위가 완벽히 해결되긴 어려운데요. 특히 우리 몸의 머리와 목은 신체 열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손실되는 중요한 부위입니다. 모자나 목도리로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체감온도를 오 도 이상 상승시키는 효과가 있으니까 적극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